最近、あのー、ボンデリング。あの、僕、餅好きじゃないから、もちもち好きじゃないから食べてなかったんだけど、うん、美味しいし、しいし食べてみたら美味しかった。うん、だから、ほんと食べ過ぎならやめな。ほんと、一回食べなにかよ、うん、本当に。はい。ください。みんな食べるのうん。うん 한 번만 맛있어 맛있어 맵대 나어해지도래치어요는 맵지 않았는데 석가 먹어서 땀 엄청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침에 운거못 먹는 애구나라고 생각했지. 밥 먹었어? 네, 먹었어요. 야잘한아 고구마, 아, 아에가. 아, 뭐지요? 응. 아니, 나그다 하려고 그 응. 그래. 아니, 고에 하야. あ 절대 그래요, 이거. 올해 제 하이랜결 담아도 시작하는 무리. 님있어 네. 제 콜라? 응. 라. 사쿠야를 위해 치즈 뭐 뭐야 사쿠야 음료수는 아 매실 매실 갑자기 우리 반 우리 사쿠야 사쿠야 혼자 먹어야 었 먹었어 지금 녹음 전에 저녁을 먹고 있어요 빽빽 이거 뭐야 이거 사을뻔했어 이거 사쿠야 이거 카라 사쿠야 카라이 마메 아니 아니야 아니 사카리는 배울 것 같아. 좀 넣어주세요. 바보야. 일로. 바보. 뭘 가져야죠? 나온거 아니야? 나온거 아니야? 내가 갔다 왔어. 부르시지 않을까 그래? 근데 치킨이 그렇게 빨리 조리되지 않을까? 일 템. 3 0 분. 일 템. 일 템에다가 가라. 오이 군. 와. 와. 하나 응. 오이 오이 오이. 사람이 얼른 해서. 오. 맛있어? 맛있다. 이거 진짜 맛있어. 커피에 찍어서 먹어봐. 아 이거? 응. 어. 먹어봐. 맛있어? <laughs> 예, 이 이것도 고래물 얼른 해. 다들 다. 맛있게 다드세 진짜. 에, 진짜. 진짜. 에, 本当の言葉で。 아이고, 진짜 줘. 괜찮다. 이거 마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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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털어. 다 털어. 다 털어. 괜찮아. 大丈夫って。 맛있어, 맛있어. 맛 이거. 되게 찐네. 네. 이거. 전혀. 카모, 카모, 카모. 삼자다. 같이. 아직 달고웠어. 이거 먹었어? <laughs> 아직 안 되잖아. 아직 별거 없잖아. 먹었어? 그냥 먹어야 돼. <laughs> <laughs> 아니 그거 없으니까 괜찮아 그 주변에 그 떡이 있는 거. 뭔가 밥을 제대로 안 먹어도 안 걸리지 않아. 어, 그니까. 그러니까. 네, 근데 그렇게 <laughs> 막 아니, 옛날 쌀쌀밥 같은 거는 그렇게 많이는 안 먹잖아. 요새는 요새는 먹는데 음. 옛날 진짜 안 먹잖아. 안 먹었잖아. 옛날에 옛날 비해. 작가은 뭐? 사쿠도 있어요. 사쿠요, 그니까 사쿠 요새 운동하고 있습니다. 사쿠 너무... 좀 생겼어요 사쿠. 그러니까 사쿠 핏줄도막 보이는 남자가 됐어. 맞아. 밥을 더좀더 더 먹어야 돼. 맞지. 음. 많이 먹으면 응? 많이 먹으면 와 대걸로. 오늘 진짜 키 고죠. 날 먹어. 많이 많이 먹어. <laughs> 저는랩기 아기 단계로. <laughs> 라면 스프는 스한 맛. 스한맛 시대? 스나마 시대? 스나마 시나마 시대? 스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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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대? 스나대 스나마 시대? 스나마 시대? 스이마 시대? 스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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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대? 스나